하겠습니다. 키스도 아니고 진짜. 또 해보면 또 기분 좋을 수도 있어요, 형님. 왜, 왜 해보지도 않는데 벌써 거절하세요? 제발요. 도이치 먹었다잉. 도이치 배율까지 먹었다잉. 아, 도이치 배율 먹었는데 너무하네. 해보도 기분 좋을 수도 있는데. 와, 눈가에 뭐 들어갔나? 자, 플레이어 뱅, 뱅커러 이백 개. 옆 계단 보겠습니다. 계단. 자, 사 대. 사 대 사. 아, 타이게 뭔데, 이거. 눈 한번 보자고요? 뭘 자꾸 궁금해하세요, 형님들. 예. 형님 방송 너무 잼, 잼차, 잼자게 하네요. 잼자게가 무슨 말이에요, 형님? 가족방 가입하고 싶어지네요. 씨부라 영혼 없이 얘기하지 말라고요, 가래 형님. 영혼 없이 얘기하지 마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, 나이스. 왜 영혼 없이 얘기해요? 아니, 읽, 읽는 내가 텐션이 떨어지네. 자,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그래, 이백 개만. 아, 나 코 왜 막혔지? 어쩐지 허전하더라. 아니, 아직도 내 방송 보면서 가족방 가입이 안 돼 있다고? 그거 좀 많이 선 넘네. 그렇지! 감사합니다. 친구야 두 바퀴. 너 나한테 갈미 얼, 감기 얼마네. 그러니까요. 아, 형님 그 혀 작작 돌리라 했잖아요. 감기 오른다고. 아, 뒤지게 안 듣네. 뭐 삼십 초만 뭐 어쩌고 저쩌고. 항상 허전하다 카수야. <laughs> 카수 오늘 저녁 뭐 먹었냐? 우리 화영이 형님 어, 뇌 뜯어 먹었습니다, 형님. 예, 우리 형님 뇌, 그 형님 대가리 뜯어가지고 뇌 오늘 삶아가지고 알탕 먹었어요, 형님. 예. 자, 팔 대 일. 나이스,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중시 형님 그 진심으로 묻는 거죠? 어떻게 저도 저 진심으로 대, 다 대답해드려도 될까요, 형님? 어? 왜 팬들한테 말하는가 봐라. <laughs> 중시 형님, 형님도 진심으로 물어본 건가요? 어, 나도 그러면 시원하게 대답할 수 있는데.
자, 육 대 육 대 오. 으이. 아, 아, 우리 펭구 형님 반갑습니다. 아들아, 아침 먹고 가야지. 형님 이 부, 이 부 또 오셨네. 백 개 찍을게요. 삼백 개, 삼백 개, 삼백 개. 뇌 뜯어서 알탕 맛있어요, 형님들. 예, 시원하게 무 썰어 넣고 대파 좀 넣고 된장이랑 고추장 싹 넣어서 끓이면은 먹을만해요. 수양대군 형님, 그, 그렇게 말하면 안 바꿔준다니까요. 그, 이 노래 대체할 만한 노래 가져오세요, 형님. 그럼 바꿔드릴게요. 대체를 갖고 와야 틀어주지. 그냥 노래 별로다 하면 어떻게, 뭐, 뭐 어떻게 해. 어. 노래 선절 리얼 코박죽 항마렵네. 코박죽해서 형님, 예. 코 바꿔 진짜 죽어주십시오, 형님. 예. 노래 죽이는데 왜 그런가, 다들. 어. 우와! 딴마 갈게요, 이거. 어, 풀 장졸인가? 너 백대 코박죽 마려, 가수야. 일로 오세요, 형님. 예. 숨 안 쉬어지게 해드릴게요. 예. 백대 맛 좀, 좀 보여드리겠습니다, 형님. 이게 이것이 백태지 하면서 뿅 가버리게 해드릴게요. 예. 백태 하이라 들어보셨는지. 어. 설탕 많이 먹으면 슈가 하이란 게 있잖아요. 백태 하이도 한번 맛보여드릴게요, 형님. 육 대. 이거 줘야지. 줘야지. 피처 마무리. 하... 이 개놈의 새끼 이거 말 존나게 안 듣죠? 이런 애들 존나 두드려 맞아야 돼. 본인 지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야 돼. 어. 말해주면 몰라 이거. 맞아야 돼 이거. 석게요. 아따 노래 죽이네. 그죠? 맞떨이지? 또 이 노래 들으니까 오리고기 싹 먹고 싶네. 날아갈래요. 픽처 마무리. 그렇지. 감사합니다. 뱅거 이백 개만. 파이팅까지. 아, 야, 유혹의 소나타 미쳤다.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유혹의 소나타. 야, 너 이름 듣자마자 바로 발기됐습니다. 야, 개쩐다. 오케이. 오리날다 equals 오리고기. <laughs> 무슨 연관성이죠? 연관이 왜 없어요, 형님? 오리라는 게 공통점이 있는데. 나이스 감사합니다. 야, 유혹의 소나타 바로 듣자. 에이, 에이, 에이. 오늘 며칠이냐, 카소야? 오늘 오천칠입니다, 형님. 예. 약간 요런 느낌 아니었나? 유혹의 소나타?
자, 육 대 육 대 삼. 그렇지, 감사합니다. 피카인 리액션 보고. <laughs> 피카인 아까 했어요, 형님. 예. 오천 줄인데 시드 구백 남은 거 그거 맞냐? 이거라도 남은 게 어디에요, 형님? 예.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생각하세요? 요거라도 남은 게 어딥니까? 예. 노래 개 좋다. 오랜만에 들으니까. 영 대. 따라라라라라라라. 딴방 갈게요. 어제 돈 많이 땄는데, 형님. 예. 어제 오늘 합치면 맨징이에요. 에, W방만 갈게요. W방만. W. 와, 노래 개 좋다. 카소방 매력 때문에 오는 게 수익 보는 거 올리는 게 아니라. 무슨 소리야, 형님. 예. 왜 그렇게 너무 이분법으로 너무 극단적으로 나눠버리면 어떡해, 형님. 예. 그러면 안 된다니까. 어. 매력이냐 수익이냐 이렇게 이분법으로 나누시면 안 돼요, 형님. 어? 앵커 백 개만. 뭐야 이것도. <laughs> 자, 뱅커 백 개. 영 대 삼. 칠 대 구루시 뒷발차기 나이스샷. <laughs> 미쳐버리겠다. 야, 플레이 찍을게요. 라인 따자. 라인 따자. 카서 너무 좋다. 정들 것 같다고요? 이왕 정들 거면 떡정으로 갑시다, 형님. 예, 다른 적은 좀 그렇고 떡정으로 가자. 음, 제가 부를 때만 나와주세요, 형님들. 영 대 육. 그렇지, 뒷발차기. 아주 맷돌이지. 자, 우리 감성 형님, 제 목소리가 들린다면 형님만 점 한번 찍어보세요, 형님. 우리 감성 형님만 점 한번 찍어보시겠습니다. 예. 오케이, 오케이. 출석 체크 완료. 자, 이렇게, 어, 불시 검문 한 번씩 할 거예요, 형님들. 대기 타세요. <laughs> 자, 싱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레이 이백 개. 도망가는 거 발목 다 부셔버릴 겁니다. 오늘 아킬레스건 다 잘라버릴 거예요, 형님들. 걸리기만 해봐. 오늘 진짜로, 어, 칼춤 한번 제대로 추겠습니다. 예. 오늘 진짜 살짝 궁 봤는데 좀 도망간다. 슈노코는 잡아가지고 아킬레스건 다 끊어놓을게요. 육 대 이. 아, 존나 세다. 마틴 칠게요, 뱅커로. 달콤하게 하게 나에게 끌려. 크, 노래 맛있노? 가능성 열어줘. 우와우와우와. 뱅거 사백 개. 아이, 레오나르도 형이 뱅이죠 이거. 어떻게 풀이야 이게. 나이스, 감사합니다. 디토 왜 그래요? 그게 뭔 노랜데 형님? 혼자 들으시면 안 돼요 그거는. 뭔 노래인지 아무도 모를 것 같은데. 뱅거 백 개만. 또 노래 젖가이트네. 아 형님 이만큼 노래 맛있는 게 어딨어 형님. 이거 뭔 노래냐고? 내가 뭘 본 거지? 아 들어보면 안다고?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. 나 또 들어봐야죠 그러면. 도이치 나이스. 나이스 메인까지. 이거 노래 별로라고요? 그렇게 말하는 형님이 더 별론데? 이거 뭔 노랜데 이거. 자 플레 백 개만. 오! 오! 나 이 노래 왜 알아? 잠깐만, 이 노래 왜 암? 잠깐만. 나 이 노래 왜 아냐? 뱅커 장줄이네 씨브랄. 이건 또 뭐야? 뱅커 장줄 볼게요. 이백 개. <laughs> 멈춰! 사진작가 멈춰. 아니 폭주해버리네 팽구 형님. 간만에 왔다고 클립 존나 따가네.